함수의 개수 문제가 되겠습니다. 현재 정의역은 1, 3, 5 3개가 되겠고요. 공역은 현재 5개가 되겠습니다. 1, 2, 3, 4, 5가 되는데요. 1번부터 보게 되면 이것은 순서가 정해진 거죠. 순서가 정해져 있습니다. 그러면 얘는 5개 중에서 1, 3, 5에 해당하는 거 3개를 뽑기만 하면 되는 것이죠. 5C3이 되어서 5C2랑 같은 거니까 정답은 5P 나누기 2팩이 되어서 20 나누기 2가 되니까 10이 되겠고요. 두 번째 문제는 등호가 있죠. 그러면 이것은 뭐냐면 중복을 허락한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. 1, 3, 5가 모두 같은 곳에 가도 된다는 얘기죠. 중복을 허락하는 거니까 이것은 5H3이 되어서 계산하게 되면 5 더하기 3 빼기 1 C3이 되고요. 7C3이 되겠습니다. 이것을 계산하게 되면 7P3 나누기 3팩이 되어서 7, 6, 5가 되고요. 아래는 3 곱하기 2가 되어서 약분하게 되면 35가 정답이 될 수 있겠습니다. 여기 등호가 있으면 중복을 허락하는 중복조합이 되겠고요. 등호가 없으면 바로 그냥 이것은 조합의 문제가 될 수 있겠습니다.